자, 두 번째 판, 두 번째 판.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자, 파고듭니다.
자,
뒤집기. 자, 두 번째 판, 두 번째
들어서 정격.
들어갔습니다.
판.
들어갔습니다.
자, 파고듭니다.
자,
뒤집기. 뒤집기. 뒤집기.
뒤집기인데 성공을 했어요.
그러나 손희찬.
손희찬 좋다.
자, 낮게 가면서.
돌렸거든요. 돌렸거든요.
등사빠 덱가 세기를
아,
야, 그러나 예.
했는데, 예, 저러서 살아난다고 보장을 못해.
머리를, 야, 머리를 빼는군요.
저기서, 네, 빼면서 상대방의, 네.
예. 저게 사실 머리가 밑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죠. 머리가 많이 밑으로 들어갔으면은 넘어갔죠.
넘어갔죠. 아.
찬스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상대방이 등사발을 잡았을 때 이게 머리를 이렇게 바꾸면서 뒤집는 게 기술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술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연습했었는데 그 상황이 나오니까 저도 모르게 그렇게 머리가 바꿔지면서 공격이 저도 모르게 들어가지더라고요. 딱 연습하는 것처럼 딱 넘어갔던 것 같아요.
등채기라는 기술이었거든요. 그게 기존에 제가 해오던 씨름이 아니고 멋지게 한번 잡아보려고. 근데 타이밍이 좀 안 맞더라고요.
자, 1대1이 됐고요. 자, 이러면 황재원이 좀 부담스러워지겠습니다.
부담스러워요.
자, 표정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네.
황재원 선수.
아까 입력이 웃는 얼굴 입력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
아, 지금 뭐 오류가 나고 있어요.
네.
아, 회로가 타고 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야무지게 하셔야 됩니다. 태혁이 형 약간 말이 없어졌는데요?
아하.
자, 올라옵니다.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판입니다.
자, 황재원 올라왔고요.
자, 손희찬과 황재원.
뛰어들어와서 찍는다.
뛰어들어온다, 뛰어들어온다, 한 박아.
자, 제일 중요한 경기.
자, 세 번째 판, 세 번째 판.
들어갔어요.
자, 세 번째 판, 세 번째 판.
들어갔어요.
자, 빗장거리, 빗장거리, 빗장거리.
버팁니다. 버팁니다.
자, 빗장거리, 빗장거리, 빗장거리.
힘으로.
세 번째 판, 세 번째 판.
들어갔어요.
자, 빗장거리, 빗장거리, 빗장거리.
버팁니다. 버팁니다. 힘으로.
밀어치기로 승리를 따내는 황재원입니다.
제가 안다리가 보인 거예요. 안다리 저도 모르게 감았는데 여기서 이제 황재원 선수가 이렇게 빼면서 그 안다리 빼는 그 각은 진짜 그 16명 중에서 최고라고 생각해요.
큰 사람들 넘어뜨리는 게 좋은 기술이 안때리가 제일 좋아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자꾸 넘어지니까 대학교 선배님이 이걸 한번 배워봐라 해가지고 저한테 알려줬거든요. 안 때리는 거 편하죠.
자, 우리 황재원 선수의 포효하는 모습.
좋아요. 아, 예.